이천육 년에 개봉한 영화 중에 오만과 편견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작품은 본래 천팔백십삼 년에 영국의 작가인 제인 오스틴의 소설을 영화로 만든 작품이에요. 영국 시골 마을에 그 베넷 집안이 있었습니다. 그 집안에 딸이 다섯 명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딸에게 재산이 상속되지 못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어머니는 딸들을 좋은 가문으로 시집 보내고자 애를 씁니다. 그러던 중에 부유한 청년인 빙리가 그 마을로 오면서 그 마을 처녀들이 들썩이기 시작합니다. 빙리는 그의 친구 디아시와 함께 오게 되죠. 디아시라는 사람은 매우 무뚝뚝하고 거만해 보이는 태도 때문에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지 못했습니다. 이 베넷 집안의 둘째 딸이었던 엘리자베스도 이 디아시를 무시, 무심하고 무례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것이 엘리자베스에게 디아시를 바라보는 편견이 어, 되어버립니다. 이 오만과 편견이라는 이 작품은 이 오만한 디아시와 그를 편견의 눈으로 바라보는 엘리자베스가 이 어려운 난관인 편견과 오만을 어떻게 극복하고 서로를 향한 사랑을 확인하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중요한 대사가 하나 나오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편견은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게 한다입니다. 우리가 편견을 가지고 있을 때 이 편견으로 말미암아 누군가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에 굴곡이 생기기 때문에 네, 그래요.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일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신 뒤에 고향으로 가셨다고 어, 본문은 기록해요. 여기서 고향은 나사렛이겠죠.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안식일에서 회당에 가서 가르치셨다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회당이라는 것은 성경 공부의 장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것은 사람들에게 오해 살 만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치셨는가, 어떤 내용을 말씀하셨는가에 대해서 본문은 설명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나 이 예수님이 가르치셨던 내용이 사람들에게 매우 큰 놀람을 안겨준 것 같아요. 어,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놀랐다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놀랐다라는 이 반응이 예수님에 대한 순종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반응으로 나타났으면 좋았을 텐데 이 나사렛이라는 이 동네의 사람들은 정반대의 반응을 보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마지막에 보니까 예수를 배척했다라고 말씀해요.
예수를 배척했다라는 본문을 원문에서 보면 그들이 그로 인해서 걸려 넘어지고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그들은 나사렛 동네 사람들이고 그는 예수님이겠죠. 예수님이 이 나사렛 동네 사람들에게 걸려 넘어지는 돌처럼 그들이 예수로 인해서 도리어 걸려 넘어지고 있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권능을 경험한 그들이 믿음으로 예수님께 반응하고 예수님께 나타나야 되는데 도리어 그들의 마음이 예수님께 닫혀 있다 보니까 그들로 하여금 죄에 빠지게 만드는 걸림돌이 되었다라는 의미. 이 일에 가장 큰 공헌을 한 것이 무엇인가? 편견입니다. 나사렛 사람들, 나사렛 동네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갖고 있었던 편견이 그들로 하여금 예수를 예수로 보지 못하게 만드는, 예수를 진정한 구세주요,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었던 역할을 하게 된 거죠. 편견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질문을 가장한 오만함을 쏟아 놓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가르침과 출처에 대해서 물어봐요. 본문 이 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강조하는 건 어디서입니다. 어디서. 우리가 아는 예수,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는 이러한 지혜나 능력을 행할 수 없는 사람인데 도대체 이런 것들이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냐라고 반문하죠. 지혜와 능력 그 자체이신 예수님을 보지 못합니다. 도리어 이러한 일들이 어디로부터 생겨나게 됐는지 그 출처를 캐묻기 시작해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의 성격에 대해서 묻습니다. 이 절에 이어지는 부분을 보니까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라고 질문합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기만 하신 것 같지는 않아요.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권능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면 예수님이 가르치시기도 하셨고 또 어떠한 능력들도 행하신 것 같습니다. 먼저는 출처에 대해서 물어봤고 그 근원에 대해서 물어봤던 사람들이 곧바로 다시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의 성격에 관해서 물어봐요. 도대체 이런 능력은 어떤 성격인가? 도대체 예수는 이런 일을 왜 벌이는 건가? 우리가 아는 예수는 이런 사람 아닌데. 정말 사람들의 말처럼 예수는 귀신의 힘을 빌려서 이런 권능을 행할까? 사람들은 되묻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 그 자체에 대해서 물어봐요. 이제는 예수가 도대체 누군가? 우리가 아는 그 예수, 우리가 아는 그 예수를 돌려달라. 우리가 아는 그 예수는 어디 갔나? 본문 삼 절을 보니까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모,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이제는 대놓고 이들은 예수님을 무시합니다. 예수님을 가리켜 뭐라고 부르냐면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부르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어떤 한 사람을 부를 때는 설령 아버지가 돌아갔을 상황이라 할지라도 아버지의 아들로 부르는 것이 일반적인 통례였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을 향해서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것은 고의적으로 예수님을 모독하기 위한 호칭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 구약에 대한 지식을 보통 가정에서 아버지로부터 교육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발언만 놓고 보면 예수님의 가르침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온 거냐에 대한 질문도 막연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들은 예수님의 직업을 들먹입니다. 목수가 아니냐. 우리가 다 알다시피 예수님 당시의 목수는 좋은 직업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체 노동에 속해 있는 직업군은 예수님 당시에 인정받지 못하던 직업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회적 지위는 물론이고 인정이나 대우받는 직업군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가문, 가정을 들먹이죠. 예수님의 형제들을 나열합니다. 야고보와 요셉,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재밌는 건 예수님의 남자 형제들의 이름들만 등장합니다. 당시에 여성의 지위가 낮기도 했었지만 단지 이런 이유만은 아닙니다. 이미 남자 형제들은 우리가 알고 있고 여성, 그러니까 자매들은 우리가 알 필요 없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집안도 별 볼 일 없다 이겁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갖고 있는 모든 지식들은 대부분 예수님을 다 모욕하는 것으로 이루어져요. 이러한 질문들의 출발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사렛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편견이에요. 그리고 이들의 편견의 기초가 된 것은 무엇입니까? 경험과 부분적인 지식입니다. 이들은 같은 마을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았고 함께 성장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 전까지 이들이 보았던 그 예수의 모습이 그들이 알고 있었던 예수의 전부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갖고 있었던 이 편견이 그들에게 예수님이 걸리는 돌이 되는 거예요. 그들을 넘어지게 만드는 돌이 되었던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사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버나움에서 놀라운 이적과 능력을 펼쳐 보이셨어요. 혈루증 앓고 있던 여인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음을 입었고 죽었던 야이로의 딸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의 고향이었던 나사렛에 오셔서 예수님께서는 오 절에 보니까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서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라고 말씀하시죠. 이 나사렛 동네 사람들의 모습, 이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이 모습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도 얼마든지 신앙적인 편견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얼마든지 우리의 선입견과 편견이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우리의 편견이나 선입견에 가장 큰 공헌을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경험과 부분적인 지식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나사렛 동네 사람들처럼 우리의 신앙에도 편견이 작용할 수 있는데 그 편견을 유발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는 우리의 경험. 우리의 경험. 경험을 놓고 보면 경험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인생에 있어서 경험은 중요해요. 경험을 통해서만 알게 되는 지식들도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경험이 때로는 편견을 만들어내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개인적인 상처가 일반화되는 경우도 있어요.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오만과 편견에서 엘리자베스는 처음 만난 디아시가 자신을 오만하게 대하는 것을 본 이후로 그의 모든 행동들을 다 그 눈으로 봅니다. 어떤 행동을 해도 다 오만해 보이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봐도 다 속물 같은 남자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혹은 한두 번의 사건을 가지고 그것을 보편적인 사건으로 여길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기억이 왜곡되거나 과거의 기준을 현재에도 고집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때가 좋았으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경험이 두려움으로 굳어질 때도 있고요. 각자에게 걸어온 삶의 경험은 귀한 자산이지만 그것은 절대화될 수 없습니다. 절대화시켜서도 안 돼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신앙의 여러 경험들을 하게 하십니다. 어, 금요 은혜기도회 때에도 말씀을 통해서 들으셨겠지만 어떤 사람은 사도 바울과 같은 극적인 회심의 경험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디모데와 같이 잔잔한 신앙의 여정을 경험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무엇이 옳다, 무엇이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신앙의 여정 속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경험들이라는 겁니다. 점진적인 성숙과 성화를 이루어 가는데 그 경험이 그 사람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경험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문제는 그것을 절대화시킬 수 없다는 겁니다. 절대화시킬 수 없어요. 내 신앙의 경험이 반드시 다른 사람의 경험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이런 방식으로 은혜를 받았으니 너도 이렇게 해야 한다고 고집할 수는 없어요. 그 결정을 하시는 분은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신앙에 이러한 경험이 필요하다 생각되시면 그 경험을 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경험이에요. 나의 경험. 그것이 우리 모두의 보편적인 경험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신앙에 극적인 경험들이 없는 사람들이 믿음이 없거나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맞는 신앙의 경험들을 허락하세요. 우리의 경험을 절대화하거나 일반화시킬 때 우리의 신앙의 시야는 좁아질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부분적인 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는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야 돼요. 우리의 지식은 완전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우고 우리가 많은 학위를 취득하고 우리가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지식들을 쌓는다 할지라도 그 지식들은 부분적입니다. 제한적이에요. 그리고 그 지식들도 시간이 지나가면 퇴색됩니다. 저는 지금은 저의 유학 시절을 매우 미화시키는데 제 친구들이 저한테 그 당시에 제가 보냈던 카톡들을 가끔 보여줄 때가 있어요. 빨리 때려치고 싶다. 돌아가고 싶다. 그만하고 싶다. 이런 카톡. 너 그때 그랬어. 우리의 지식은 매우 제한적이에요. 과거를 쉽게 미화시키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경우가 지식의 전체인 경우는 거의 없어요. 도리어 우리의 지식은 제한적이거나 부분적일 때가 많습니다. 나사렛 동네의 사람들도 그래요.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이 늘어놓는 것은 부분적이고 제한적인 지식에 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가족 사항이라던가 예수님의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부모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이들의 문제 제기는 다 어떤 것들입니까? 표면적인 거예요. 눈으로 보는 것들 뿐입니다.
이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표면적이고 단편적인 지식들이 마치 이들은 예수님에 대해 전부를 알고 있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 알아. 우리가 예수를, 예수와 같이 몇 년을 살았는데, 우리가 그 집의 식구들이 누군지 다 아는데, 근데 그것이 예수님의 전부는 아니잖아요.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더 오래될수록 우리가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기에 있어요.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높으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하고 초라한지를 경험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기준을 뛰어넘을 때가 너무도 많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는데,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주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이 너무 기이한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기준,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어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신앙의 편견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계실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미 자신에 대해서 표면적인 정보를 갖고 있잖아요. 이 표면적인 정보를 갖고 있는 나사렛 동네의 사람들을 향해서 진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이 절인데 오늘 본문 이 절의 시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향을 찾으셔서 가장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하게 시작한 일은 무엇이냐면 가르침입니다. 가르침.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성경을 가르쳐요. 예수님 당시에는 성경이 구약 성경이었으니까. 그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은 누구를 드러내십니까? 자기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그렇게 예언하고 그렇게 고대하고 그렇게 너희들이 바래왔던 그 사람이 바로 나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삐뚤어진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심을 통해서 예수가 누구신지 자신이 어떠한 존재이신지를 알리고자 하셨다는 거죠. 이 가르침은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나타내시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셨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줘요? 우리에게 신앙의 편견이 있을 때 그것에서 벗어나서 바른 시각으로 예수님을 보기 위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냐면 말씀이 필요합니다. 예수의 가르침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이 필요해요. 성경을 통해서만 우리는 예수를 바로, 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고, 성경을 통해서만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어서 이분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에 근거한 신앙을 갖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의 근거는 나에게 있으면 안 돼요. 내 경험이나 내 지식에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근거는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돼요. 그것이 오늘 우리의 중요한 회복의 과제입니다. 신앙의 연수와 직분, 사회적 위치와 소유 등에 상관없이 우리의 울타리들을 겸손히 다 말씀 앞에 내려놓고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서야 돼요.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성경 읽으십시오. 성경 보십시오. 이 성경이 우리에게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성경 보셔야 돼요. 나는 이제 읽는 속도가 느려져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루에 많이 읽으셔, 몇, 그 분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시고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십시오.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신앙과 삶의 유일한 근거와 표준임을 기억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성경을 많이 읽어야 하고 성경을 늘 가까이 해야 하고 성경을 읽을 때도 가능하면 우리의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내려놓고 그 말씀을 통하여 본인을 나타내시고 드러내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발견해야 돼요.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는 그 순간 우리의 오만은 겸손으로 바뀌어지고 우리의 편견은 믿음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의 눈을 가리는 부분적인 경험과 지식의 한계를 내려놓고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 말씀의 사람들로 복된 이 한 주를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